황금일 때 쏠 거임.
잘 가라 카고봇. 안녕. 고급 전리품.
알론소가 도둑질함! 좆됐음. 다 뺏기고 쓰레기만 남았음. 야, 이거 핑 왜 이래?
승훈이
어, 나,
야, 핑 팔백.
사람 많은가 본데?
어, 나도. 어, 분명 레펠 탔는데 떨어졌어.
야, 야, 왜 이래 이거?
세 명 다 트레이스 하는데.
어, 육십까지 떨어졌다.
어, 돌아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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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왔다.
그래도 좀 뭔가 끊기는 것 같은데. 핑 원래 몇이 정상이지?
사, 오십, 육십까지.
달릴 준비해. 일 분밖에 없어. 링은 바로 저기야.
어, 뭔가 부들거리는.
오, 오, 또, 또 구백, 또 구백.
어, 어,
오. 다시 오십.
교전할 때 이러면 진짜 개빡치겠다.
옛날에 이런 적 있어. 오히려 좋아. 상대도 날 못 맞춰.
여덟 분도 있으면 슬슬 볼 법도 한데.
이쪽에 또 있어.
여기 스나이퍼 탄약이다. 여기 쉴드 배터리야.
오, 깜짝이야. 누가 나 쐈다.
어?
도망칠.
그 방향이었는데?
여기서 공격한다.
오, 새끼들 살벌하네.
아, 저기 있네.
다음 링 안에 있잖아.
아우, 끊겨.
이런 우연도 다 있군.
나 감지당했어?
어, 씨.
공격받고 있다.
에이, 저 케어.
조심해.
독립 변수를 설치한다.
보라색들이네. 열받게.
이 지역을 조사하는 게 좋겠다.
존버해 일단. 깝치다가 실드 다 깨졌죠?
왼쪽.
새 변수를 더
이러고 있어. 조심.
오히려 좋아. 우리 움직이면 안 돼. 우리 팀 있어가지고 포지션이 나쁘지 않다. 빨리빨리 해가지고 뭐야 요거나 채우자.
가스트랩을 설치해두었다. 쥐새끼들을 실험할
그지?
하나 그 위치.
변수를 하나 더 놔볼까. 저기 복제기가 온다.
그냥, 그냥 위에 있어. 얘네, 얘네 위에 올라갔어.
뭐야, 너 밟은 거야?
얘네 위에 올라갔어. 조심.
실드 충전할게.
갔다.
개딸피야 나라.
어, 누웠어. 쉴드 까졌다. 두 명 누웠고.
하나 더.
천천히 천천히.
저 설치.
수비적으로 해.
나 살릴게.
팀오니까 문 닫고.
둘 다가 아니지.
수비적으로 해. 수비적으로 팀오니까.
이렇게 딸피.
오케이, 끝.
나이스. 역시 존버는 친구야.
쉴드 충전 중.
어, 하나도 안 보여.
실드 충전 중이야.
아무도 안 와서 다행이다.
그러게.
잠깐만 치료 좀.
하나는 어디지? 어디로 빠진 거야? 어, <laughs> 머리 아프겠다.
어, 템 상태 너무 좋은데?
아, 뭐야, 이것 때문에 안 다치네.
트랩이 설치됐다. 곧 데이터가 나오겠군.
시체 하나 어딨어?
모르겠어.
이게 변수가 되어 좋겠다.
그러니까, 그거 모르겠어. 분명 여기서 다 눕혔는데?
다음 링에 들어왔다. 그나마 다행.
근처에 있어야 하는데?
어, 케어 패키지다.
떨어졌나?
좋았어.
근데 우리 원 거의 최종원인데, 아 이쪽에 근데 떨어지기가 좀 힘들겠구나.
한 명 어디 갔지?
뭐 아래 떨어질 수도 있고.
나쁘지 않아. 기회 왔다. 티모라 정말 다행이야. 아니, 내 몸 걸친 거 뭐야?
트랩이 설치됐다. 곧 데이터가 나오고.
사람이네?
오, 나 맞췄어, 이게.
반응 중이다.
아, 아파.
존버하고 있어.
한, 한 방에 피 엄청 많이 달아.
쉴드 충전 중.
저기서 갑자기 움직이길래 뭔가 했네.
크레이버인가 저 새끼.
응급처치 중이다.
여기 문 쪼고 있어요.
떨어져.
저기 돼지랑 레이스 같은 애랑 방갈, 방갈이다. 앞만 봐도 사람 같길래.
보고 한번 해봄.
저 빨리 간다.
주위에 새로운 변수를 추가했으니
저게 마지막이겠구만. 승훈이 형의 추억은.
아, 씨발, 프라우라 뭔데?
쥐새끼들을 실험할 변수를 하나 더 놔버릴까.
아, 시체 하나 찾았다. 여기서.
조사하는 게 좋겠다.
노란색, 노란색 박스인데.
또 걔네 라라네. 자기장 끄트머리라 나쁘지 않네.
새로운 킬 리더라. 솔직히 내가 되고 싶었어. 삼십 초. 가까워. 가스함정 설치. 트랩 설치 완료. 이제 기다려야겠군.
위에서 좀 방해?
저기 안에 있을 것 같아.
저기 복제기가 있다.
아니 여기 보게. 여기는 아니야. 그냥 높아서 여기 보고 있어.
십 초 있으면 링이 축소돼. 가자, 가자, 가자.
저쪽 입구에서 튀어나올 수도 있어서 보고 있는데. 티모, 티모는 설치 좀 많이 해놔 최대한 근처에.
설치 완료.
여기 아웃이라니까? 여기, 여기, 여기
움직인다. 빨리 가야 해.
아.
설치하면 안 돼.
미적거리지 마. 이제 두 군데 남았다.
다운. 세 팀이야?
어, 어, 가자, 가자, 가자. 가야 돼, 가야 돼.
어, 한 명 누군 것 같은데?
여기 점프 패드가 예쁘게 깔려있네.
그러니까 가야 돼, 가야 돼.
빨리 빨리!
한 명 더 넣었고. 승훈아, 너 혼자 빠르다 조심.
음.
끝났다, 끝났다.
공격 들어간다. 공격받고 있어.
한 명 다운.
가스함정은 하나 더.
뒤에.
아, 이거.
걔 개딸피야. 나이스 컷.
누웠어, 누웠어.
아, 끝났어.
연막 안에 있어. 치료 천천히 하면서 할게.
아. 왼쪽, 오른쪽.
치료 중이야, 치료 중.
실험 우리가 같은 팀인 게 다행인 줄 알아.
안 때려도 돼.
저기도 한 명이라서.
사운드 여기 들어와 있다 지금. 여기 있다.
왼쪽.
개딸피. 시체로 삼아.
독 붙었다, 독 붙었다.
끝. 나이스.
오케이.
음.